정책자금 컨설팅 불법 아니야? 수수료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신고도 못할 것 같은데 소상공인 정책자금 아이디 그냥 바꿔버리고 잠수나 타자. 대표님들 중에 수수료 주지 말고 연락 받지 말까 이런 생각하시는 대표님들, 어떤 일이 생겼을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컨설턴트에게 수수료를 지급하지 않아 소송까지 갔었고 그 결과 100% 컨설턴트가 승소했습니다. 99%가 아닙니다. 100%입니다. 저희 블로그에도 이에 대해 자세하게 적어뒀지만 모두 원래 지급해야 하는 수수료보다 2배에서 6배 배상금을 물어줬습니다. 아니, 공문에 보면 제3자 부당 개입이니 뭐니 불법적인 냄새도 나고 금융법도 위반한 것 같은데 왜 컨설턴트가 승소할까요? 컨설턴트가 하는 일은 불법이니까 컨설턴트는 법의 보호를 못 받는 거 아닌가요? 자, 간단합니다. 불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3자 부당 개입이니 뭐니 말이 많던데 왜 불법이 아닌지에 대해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책자금 기관은 우선 기업입니다. 보증보험을 하는 공기업이죠. 공기업 입장에서는 내거하는 규칙과 조항은 헌법의 보호를 받지 않습니다. 학생이 학교에서 담배를 피우면 교칙에 의해 퇴학을 당할 수는 있어도 헌법에 의해 민형사상의 처벌을 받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사장님이 컨설턴트와 계약서를 쓰고 업무를 진행하게 되면 계약서를 작성한 순간부터 이는 노동법이라는 헌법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기관 수칙과 헌법 둘 중에 당연히 노동법, 즉 헌법이 상위법입니다. 상위법 우선 원칙에 의해 계약서상 내용이 우선시되고 컨설턴트와 계약 내용 이행을 하는 쪽으로 판결이 나게 되는 겁니다. 이미 컨설턴트가 승소한 선례가 수없이도 많기에 이에 대해 변호사가 다른 판결을 낼 변수 또한 없게 됩니다. 저희가 이에 대한 내용을 대표님들에게 다 설명을 드려도 수수료를 받으려고 없는 말 만들어서 겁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며 끝까지 수수료를 안 주시는 대표님들이 많습니다. 궁금하시면 직접 소송까지 해보시면 됩니다. 대표님은 살면서 컨설팅 한두 번 의뢰를 하는 게 고작이지만 저희는 컨설턴트당 수백 명의 고객님을 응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컨설턴트들끼리 협회도 있기에 다른 선배 컨설턴트들의 경험치나 사례 또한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소송까지 가면 이길 거란 확신을 가지고 대응을 하고 있으며 받을 수 없는 돈에 대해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소송을 걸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수수료를 지급하지 않으려는 대표님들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기 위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 영상이 대표님들의 조금이라도 지혜로운 선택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